이승연의 잊으리 이 노래는요, 제가 대청댐 가요제 가서 본선까지 <laughs> 별로 잘하지도 못하는데 기타 메고 본선에 가서 저별과 다른 예선 노래 했고 본선에서는 잊으리 이 노래 했어요. 인기상 타서. 그래도 남들이 우습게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아니죠. 대단하죠. 가수 인기상 가수상 타서 가수 인증 받았어요. 그래도 이름에도 가수 샤랄라입니다. <laughs> 저는 별로 이 얘기 잘 안 하는데 이 노래 잊으리 얘기 노래 나오면 그때 제가 본선에 가서 노래했던 그 생각이 나면 벌써 한 3년 됐을 거예요. 근데 너무 노래가 참 매력 있어요. 그토록 사랑한 그리움을 보내고 어이해 나 홀로 외로워하는가 생각하면 9월에 만날 수 없는 듯 차라리 선무와 행복을 빌리라. 이제는 모두 잊으리 그날의 나의 순간들, 이제는 모두 잊으리 그날의 행복 꿈이라고 생각하면 9월에 만날 수 없는 차라리 선무와 행복을 빌리라.
이제는 모두 잊으리 그대와 나의 순간들. 이제는 모두 잊으리 그날의 행복 꿈이라고 생각하면 무월에 만날 수 없는 일 차라리 손 모아 행복을 빌리라.